박수! 허경영! 사랑해요.
네, 부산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정말 평범한 30대 청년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곳에 올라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이 평범한 30대 청년이 제가 왜 이재명이나 윤석열 후보가 아닌 기호 6번 허경영 후보를 지지하는지에 대해 그 간단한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허경영 후보를 지지합니다. 첫 번째, 허경영 후보는 대통령 후보들 중에 유일한 병장 만기 제대자이자 국가유공자 신분인 후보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은 국가 행정만을 책임지는 자리가 아닌 유사시 군부대를 통솔해야 하는 국군 통수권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대통령이 되겠다 자처하는 후보들 중에서 정작 군대 생활을 제대로 경험해본 후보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는 팔장애로 인한 군대 면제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부동시 판정으로 역시나 군대 면제입니다. 군대를 못 갈 정도로 팔이 아프고 군대를 못 갈 정도로 시력이 안 좋다는 것인데 과연 이러한 불편함을 가진 분들이 대통령직을 5년간 무사히 수행할 수 있을지 저는 굉장한 의문이 듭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비교가.
하지만 허경영 후보는 현 20대 대통령 선거 주요 후보들 중에서 유일하게 병장으로 만기 제대를 한 인물이며 거기에 더해 베트남 전쟁에 목숨 걸고 참전하여 국가의 경제발전과 국가안보에 이바지한 참전 유공자입니다.
6번 허경영입니다.
군대는 면제이면서 대장동 의혹을 빚어내고 주가 조작 의혹을 벌이는 후보들보다는 참전용사이자 국가유공자인 허경영 후보가 저는 훨씬 더 대통령에 어울리는 인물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 발 뻗고 살 수 있습니다.
세금을 내신 분
또한 허경영 후보는 박정희 대통령을 비선에서 도우며 국가경제 발전에 이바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준석이나 많은 정치인들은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 박정희 대통령을 꼽습니다. 그러나 실제 허경영 후보는 박정희 대통령을 20대 시절 비선에서 수행하고 보좌하면서 새마을운동을 창안하고 방송통신대학 건설을 건의하는 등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발전과 국가건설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은 허경영 후보가 과거 박정희 대통령의 보좌관이었으며 참전 유공자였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허경영이 인기를 얻을 것에 두려워하는 언론과 정치인들이 철저히 허경영의 과거를 숨기고 허경영을 탄압해왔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언론 독재입니다. 언론 독재.
대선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TV나 언론에서 허경영 후보에 대한 소식을 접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허경영 후보의 과거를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알면 알수록 국민들은 자연스레 허경영 후보를 지지하게 될 것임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기득권 세력과 정치인들은 국민들이 허경영의 진면목에 대해 알 수 없도록 편파적인 보도와 음해 공작으로 허경영 후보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아직 많은 국민들은 허경영 후보의 진면목을 모르고 있으며 그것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이유입니다. 또한 허경영 후보는 지난 서울시장 선거와 이번 20대 대선을 통틀어 국가에 가장 많은 세금을 납부한 후보입니다. 허경영 후보는 작년 한 해 개인으로서 19억 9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국가의 세금으로 납부하였습니다. 또한 허경영 후보는 2019년과 2020년 2년 동안 무려 74억의 세금을 국가에 납부한 명실상부 최고의 납세자입니다.
허경영!
그렇습니다. 부자는 세금을 내어 국가의 번영에 힘써야 한다는 이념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것이 바로 허경영 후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6번 6번 허경영, 6번 6번 허경영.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허경영 후보의 박정희 대통령 보좌관으로서의 과거 경력과 군 복무 유무, 납세 실적만 보아도 우리는 이미 허경영 후보가 여야의 후보들보다 뛰어난 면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곳에 계신 여러분이 허경영 후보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한 제가 허경영 후보를 지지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가 예전부터 준비해온 정책입니다. 지금 여야 후보들 중에서 허경영보다 확실하고 특색이 있는 공약을 가진 후보는 없습니다.
여러분, 허경영은 1억 원을 지급합니다.
6번 6번 허경영.
현재 대다수 분들은 민주당이 싫다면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여러분께 저는 묻고 싶습니다. 과연 윤석열 후보는 국가의 미래를 위한 자신만의 확고하고 뚜렷한 공약을 가지고 있습니까? 만약 윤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의 저출산 문제와 대한민국 청소년들, 노인들의 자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비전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과 희망을 잃은 젊은이들은 윤석열 정권에서 다시 희망을 얻고 살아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 18대 대선에서 문재인보다 낫겠다며 박근혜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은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탄핵 대통령이라는 불명예를 지고 감옥에서 수년간을 보내었습니다.
한 대통령을 탄핵한 것도 모자라 감옥에 집어넣는 일이 발생한 뒤에 우리 국민들은 이번엔 박근혜보다 문재인이 나을 것이라는 기대와 믿음으로 그를 대통령으로 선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자영업자는 죽고 국가의 빚은 늘어났습니다. 부동산 값은 천정부지로 오르고 청년들의 실업률은 심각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해마다 최저치를 갱신하고 있으며 무책임한 영업정지와 납득하기 어려운 방역지침은 국민의 자유권과 생존권을 위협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경험한 뒤 우리는 되려 박근혜 시절이 좋았다며 현 정권에 대한 비난과 정권 교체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박근혜 쫓아내라고 촛불을 들고 시위하던 여러분들은 이제 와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한다, 정권을 교체해야 한다면서 또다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적폐청산이라는 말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좌파 우파는 합해입니다.
더 이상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정치보복이 반복되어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과거를 캐고 조사를 하던 것이 윤석열 후보입니다. 그리하여 문재인 대통령에게 검찰총장직을 임명받은 것이 바로 윤석열 후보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윤석열 후보가 진정한 우파라고 생각하십니까? 남의 과거를 캐고 조사하던 검사 출신의 후보가 과연 대한민국을 이끌고 우리 국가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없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정권 교체는 또 다른 당파 싸움과 정치 보복의 연장선일 뿐이며 우리가 이러한 실수를 반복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은 더욱 피폐해지고 젊은이들은 방황하게 될 것이며 빈부격차와 자영업자들의 피해는 더욱더 심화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념이 아닌 실리를 챙겨야 합니다. 돈이 근본을 이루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해결이 시급한 문제는 돈 문제입니다. 돈이 없어서 국민들은 자살을 하고 돈이 없어서 국민들은 여유롭게 생활하지 못하며 돈이 없어서 결혼과 출산을 못합니다. 돈 때문에 모든 사회의 문제가 벌어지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줄 정치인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사람, 우리 국민들의 돈 문제를 해결해주겠다고 자처하고 나온 대통령 후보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여러분?
기호 6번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6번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고 주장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지금껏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든 정치인들을 정신교육대로 보내고 낭비되는 국가 예산을 아껴서 국민들의 돈 문제를 해결해주겠다는 정치인이 나왔습니다. 국회의원 월급을 없애고 100명으로 줄이겠다는 후보 누구입니까? 대통령 월급 안 받고 국민에게 봉사하겠다는 후보 누구입니까? 국민들 돈 문제 해결해주고 살기 좋은 세상 건설해주겠다 외치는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다가오는 3월 9일은 우리가 기성 정치인들을 심판하고 개인마다 1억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30년 전부터 일관된 정책으로 국가와 국민들을 살려야 된다고 주장하는 허경영 후보, 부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